공부하는 척하면서 컴퓨터 켰는데 역시 공부는 해야겠지. 아, 아. 아니야, 내 방송 교육방송이야. 내, 내 방송 내 방송 교육방송이야. 당당하게 당당하게 봐도 돼. 아, 아, 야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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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꽃, 카리스마, 민, 호, 호, 야, 초, 러, 너, 떠, 러, 커, 나, 처, 일, A, C, B, 나. 오케이. 야, 샷건 딜 진짜 잘 들어가네 이거. 아, 보면서 해야겠다. 이렇게 정신사나운 방송 보면서 공부하다니 정말 대단해서 이군. 나 같으면 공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? 나 같으면 공부가 안 될 것 같은데? 너무 정신사나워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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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시작, 그 시작은 여기서. 아, 어? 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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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나? 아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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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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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탁이야. 요로시크, 요로시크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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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, 사십, 아, 사십, 사십! 깼나? 아, 모든 것이 희미하군. 이제 끝인가요? 어? 깼다! 아, 토탈 데스 천이백육십육. 여기서만 천이백 죽었네? 봤냐? 역시 보고 이렇게 잘했지. 아, 아, 내가 모두 해치운 흔적들 해치웠다. 역시 칠 점 팔 개의 사나이, 깰 때까지 하는 남자. 아, 쓸데없이 감동적이야. 크리에이터 구스타브 임프루카. 총 열두 명의 제작자가 참가한 게임이라고 하는군요.